한 여자의 죽음, 그녀를 죽인 남편, 그리고 그 시체를 찾는 형사. 하룻밤 사이에 인생이 바뀐 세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건이 벌어지지만 이 사건에서 중요한 것은 결과가 아닌 과정이죠. 모든 것이 끝이라고 생각한 죽음의 순간, 다시 시작된 모든 일련의 사건들. 2018 첫 번째 추적 스릴러, 사라진 밤입니다. 내가 죽인 아내가 사라졌다. 이 파격적이고 충격적인 문구로 시작된 영화. 지난 1월 30일 티저 예고편이 공개된 후 단숨에 포털 사이트와 SNS 등에서 누적 조회수 1200만을 돌파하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관객들의 기대를 모았죠. 무조건 관람각, 간만에 제대로 된 스릴러 한 편 나오다, 가슴을 조여오는 최고의 긴장감 등 호의적인 반응을 이어가면서 극장가를 장악하고 있는 영화. 아직 못 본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오늘 무비레시피에서는 영화 사라진 밤을 요리합니다. 부부지만 갑과 을의 관계로 살아가고 있는 박진한과 윤설이. 박진한은 야망을 가진 엘리트 대학 교수, 윤설이는 소유욕이 강한 대기업의 회장이죠. 하지만 항상 자신을 물건처럼 여기는 아내 설이로 인해 진한의 결혼 생활은 갈수록 힘들어지기만 합니다. 그러던 중 진한에게 사랑이 찾아옵니다. 자신의 강의를 듣던 대학생 혜진의 독특하면서도 상큼한 매력은 진한의 외로운 마음을 달래주기에 충분했고, 그렇게 둘은 사랑에 빠지게 되죠. 하지만 그런 진한을 아는지 모르는지 알 수 없는 분위기로 압박하는 설이. 참지 못한 진한은 설이를 죽이기로 마음먹습니다. 부검검사에서 나타나지 않고 사람을 죽일 수 있는 돌연변이 신약을 설이의 와인에 타서 먹게 하는 방법으로 말이죠. 결국 사망 선고를 받은 아내. 그런데 몇 시간 뒤 국과수 시체보관실에서 흔적도 없이 설이의 시체가 사라지게 됩니다. 베테랑 김상경, 메소드 김강우, 섬찟한 김희애. 연기 신으로 불리는 세 배우, 대체 불가라고 할 만큼 그게 몰입도를 끌어갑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혜진 역의 배우 한지안이 영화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큰 흐름을 이어가지 않았나라고 생각되는데요. 앞으로 그녀의 행보를 지켜봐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모두가 그렇지만 특히 배우 김강우는요, 인생 영화라는 평이 나올 정도로 호평을 얻고 있는데요. 단 하룻밤 동안 굉장히 한정된 공간에서 펼치는 그의 연기는 스릴러를 극대화시키기에 충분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영화 이야기로 돌아오죠. 자신이 죽인 아내의 시체가 사라진 상황. 이야기는 갈수록 미스터리하게 진행되게 되는데요. 진한의 아내 설희는 어떻게 된 걸까요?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죠. 진한을 통해 평소 설희를 싫어하는 인물이 있는지 등을 조사하기 시작한 경찰 중식. 어딘가 모르게 어설프고 수상한 점이 많이 느껴지는 진한을 범인으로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던 중 도착한 문자 한 통. 우리 서로의 비밀을 묻은 곳에서 기다릴게. 더 이상한 것은 발신자가 아내 설희라는 것이죠. 감출 수 없는 이상함에 혼란스러워집니다. 여기에 진한과 혜진이 함께하는 모습의 사진들이 전달되고 결국 진한은 설희 스스로 죽을 것을 미리 눈치채고 죽은 척하다가 밤에 탈출을 한 것이라고 주장하죠. 설희가 자신을 시험하기 위해 테스트하는 것이라고 말입니다.
지금 다 그 여자한테 놀아나고 있는 거야. 당신들은 윤설이란 여자를 몰라!
정말로 설희는 진한의 말대로 살아있는 것일까요? 만약 아니라면 진한과 설희, 경찰 중식의 사이에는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일까요? 그들의 비밀을 묻은 곳에서는 어떤 진실이 숨겨져 있는 걸까요? 죽음이 늘 마지막이 아니다라는 설정에서부터 기획이 시작된 스페인 영화 더 바디. 그리고 이 원작의 골격은 차용하되 이야기를 해체한 후 캐릭터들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각색하고 풀어나간 영화 사라진 밤. 악역마저도 연민이 느껴지고 극단적 선택을 하는 과정까지도 몰입할 수 있어 그 반전이 기대되는 신선한 소재와 파격적인 스토리의 영화 사라진 밤입니다.